평소에도 정장을 입고 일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저도 맨 처음 시작할 때는 일반 기사로 할 때는 청바지 입고 했었는데요.
네.
법인 기사 일하고 나서부터 약간 좀 마인드도 바뀌어갖고요.
프리미엄 기사라고 따로 있네요.
네네. 일반 기사는 그냥 누르면 되는데요.
네네.
프리미엄 기사는 사진 인증이 복장 이제 검수가 들어가니까요.
아, 네네. 아, 네. 아, 그럼 대리기사로만 혹시 매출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적게 벌면, 많이 벌면 한 정도?
오늘의 주인공 김병선 씨.
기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김병선 기사님 맞으시죠?
네.
정장을 차려입은 대리기사의 모습이 어쩐지 낯설게 느껴진다.
평소에도 정장을 입고 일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저도 맨 처음 시작할 때는 일반 기사로 할 때는 청바지 입고 했었는데요.
네.
법인 기사 일하고 나서부터 약간 좀 마인드도 바뀌어갖고요. 이게 서비스업이다 보니까 운전은 기본이고, 일반 콜 탈 때도 이렇게 정장을 입고 타면 고객님들도 저희, <laughs> 저희가 정중하게 대하면 저희한테 어, 친절하게 대해주시고요.
네네. 네. 네. 아,
서비스업이니까 깔끔하게 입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네. 어, 그러면은 뭐 손님에 대하는 뭐 마인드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아, 제가 손님을 모실 때는 이분이 저 돈 주시는 사장님이다 생각하고요.
네.
<laughs> 친절하게 모시고 있습니다.
아, 네.
낮에는 수행기사, 밤에는 대리기사로 일하는 병선 씨는 태우는 모든 이들을 대표님처럼 모신다.
시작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이 대표님이랑 콜 제 대리기사를 하면 그럼 지금 어디로 가는 건가요?
이삭 토스트 가고 있습니다.
아, 아, 네. 평?
이제는 단골이 돼버린 이곳.
햄치즈 세트 하나 주세요.
대리기사를 전업으로 한 지 칠 년.
네네.
저녁을 간단히 해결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데.
제가 장이 좀 안 좋은 편이라. <laughs> 그리고 혹시나 좀 든든하게 먹으면 예전에 이렇게 장거리 콜이 처음에 배정됐는데 든든하게 먹고 가다가 저도 모르게 깜빡 운행하다가 이렇게 졸음운전한 적이 있어갖고요.
오,
웬만하면 밥 먹기 전에는 공복 아니면 간단하게 먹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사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데.
이게 다 가정이 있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애들도 또 둘이다 보니까 고정적으로 또 아무것도 안 해도 나가는 돈이 있으니까요. 일단 열심히 벌어야 됩니다.
보통은 주에 며칠 일하시는 거예요?
일 있을 때는 거의 안 쉬고 일하는데 하다가 보면 또 몸이 피곤할 때는 쉬니까 뭐 한 달에 한 적게 쉬면 이 회, 많이 쉴 때는 한 삼, 사 회 정도 쉽니다. 출근을 이제 하겠습니다.
네네. 잠시만요. 아, 프리미엄 기사라고 따로 있네요.
네네. 일반 기사는 그냥 누르면 되는데요.
네네.
프리미엄 기사는 사진 인증이 복장 이제 검수가 들어가니까요.
아, 네네. 아, 네.
네.
아, 그러면, 아, 그 찍어야 되는 거- 거네요.
네.
아.
고객 후기와 평점 검토, 대면 면접까지 철저한 심사를 거쳐야만 될 수 있는 프리미엄 대리기사.
그리고 이제 구두 신었는지 이제 이거 타이까지 이제.
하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그 사실을 숨기고 싶었다고.
맨 처음에는 이제 저 애들한테도 뭐 대리일 한다고 안 하고 뭐 아빠 약속 있어서 좀 나갔다 올게 하고 창피해갖고 그렇게 거짓말하고 나오고, 친구들한테도 뭐 대리한다, 누구한테 대리한다 말도 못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게 다 쓸데없는 생각이었다 한 거. 지금은 뭐 저희 아이들도 제가 뭐 대리운전 일 하는 거 알고요. 뭐 제 친구들이나 뭐 저희 뭐 가족들, 친척들도 뭐 다 아니까 뭐 전혀 뭐 부끄럽지 않습니다. 정말 <laughs> 당당하게 일해서 돈 버는 거니까요.
무슨 일이든 생각하기 나름.
대리기사의 좋은 점은 또 뭐라고?
마인드가 바뀌니 스스로에게 당당해질 수 있었다.
콜이 좀 잡히나요?
네, 이제 지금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제 여덟 시 다 되니까요. 이제 집중할 시간입니다.
이곳에서 시작하는 이유가 있나요?
이쪽이 법인콜이 많이 초저녁에 많이 뜨는 지역입니다.
네. 네네.
그래갖고 보통 저녁에 예약콜을 미리 받지 않으면 여기 영통 이쪽에서 많이 시작하는 편입니다.
에헤.
유튜브에서 대리기사 관련 영상을 보고 투잡으로 시작했던 병선 씨.
그러면은 저희 기사님 과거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가 십삼 년간 몸담았던 출판업계를 떠난 이유는 무엇일까?
무슨 일을 뭐 얼마 하다가 뭐 무슨 일을 무슨 일이 있었고 그-
그래서 출판업이 경기가 많이 안 좋으니까요.
네네.
<laughs> 버틴 것도 그냥 눈치 보는 것도 별로 싫고, 그래갖고 그냥 전업기사 해도 충분히 투잡으로 할 때 벌던 거만큼 그 이상은 벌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만두게 됐습니다.
네. 네. 네네. 그럼 대리기사를 전업으로 바꿔도 될 만큼 좀 수익이 괜찮았나요?
네. 예, 제가 전업으로 돌아설 때는 괜찮았습니다. 요즘은 좀 경기가 많이 안 좋으니까 힘들긴 한데요.
네. 그럼
그래도 열심히 하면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대리기사로만 혹시 매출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적게 벌면 삼백, 많이 벌면 한 사백만 원 정도? 예, 순이익이 아니라 매출이요.
어, 음, 매출로, 네.
<laughs> 네.
하지만 침체된 경기 속에서 대리기사 업계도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다. 그렇기에 병선 씨는 오늘도 부지런히 움직일 수밖에 없다고.
저 건너편에 있는 식당에서 이제 좀 법인콜이 많이 나오는 식당에 이제 도착했거든요.
네. 아,
여기랑 여기 좌측에 있는 식당
아,
이제는 척하면 척! 콜이 많이 들어오는 곳으로 미리 이동해 콜이 뜨길 기다린다는데.
오늘은 조금 콜이 있는 편인가요?
없는 편입니다.
오늘은 좀 없나요?
네, 요즘에는, 예전에는 금요일이 제일 많았는데요. 요즘엔 목요일이 제일 많습니다.
어,
금요일은 많이 없습니다. 그래.
아, 예, 지금 막 콜 하나 잡았고요. 아까 콜 나올 것 같다고 하는 식당에서 <laughs> 지금 나왔습니다.
아, 예, 예, 예. 어, 여기 바로 앞인가요?
네, 바로 앞이에요.
어,
고객하고 한번 통화해 보겠습니다.
네.
업무 시작한 지 한 시간 만에 첫 콜이 올렸다.
네, 안녕하세요. 카카오 김병선 기사입니다. 아, 지하 일 층으로 제가 내려가면 될까요? 예, 제가 도착은 그 길 건너편에 있어 갖고요. 오 분 내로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주차장 내려가서 다시 전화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디 가는 콜이에요, 지금?
네, 용인 기흥구 보정동 가는 콜입니다.
카카오로 잡으면은 뭐 어디서 만나는지도 다 알려주나요?
이렇게 카카오로 이렇게 잡으면요, 일단 이 상호랑 이렇게 뜨고요.
네. 네.
길찾기 누르면 제 이게 현재 위치거든요. 그리고 고객님 여기 계시다고 <laughs> 이렇게 나옵니다.
아, 아, 네. 어, 걸음이 빨라지셨어요.
저도 모르게 <laughs> 고객님 만날 때 되니까요.
보통 이렇게 콜 잡으면 좀 빨리빨리 걷는 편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일 분 일 초가 중요한 병선 씨. 고객에게 더 빨리 가기 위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선택한다.
아, 예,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김병선 기사입니다. 예, 지금 지하 일 층 십삼 번 기둥에 도착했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목적지가 여기 기흥구 보정로 입력해 주신 대로 예, 모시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팔팔.
뭐 따로 원하시는 길 있으실까요?
아, 아닙니다.
아, 예, 그러면 내비게이션 안내대로 운행 시작하겠습니다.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고객님.
대리는 많이 이용하시는 편인가요?
아, 네. 저 <laughs> 대리할 때는 카카오T 대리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결제할 때 그냥 별로 말 없이 그냥 바로 진행할 수 있고, 부를 때도 저희 위치가 바로 추적이 되니까 그런 거 별도로 제가 길치라서 어딘지 지역 이렇게 얘기하는 게 되게 어려운데 그런 게 바로 그냥 잡혀가지고 그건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음, 네.
운행 중에는 고객의 편의를 위해 조용히 운전한다는 병선 씨. 그렇게 약 삼십 분을 달려 첫 번째 고객의 목적지에 도착했다.
이쪽 괜찮으실까요? 네, 이쪽에 주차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 편히 쉬십시오.
이제 그 지역이 달라졌잖아요.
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카카오로 켜보면 여기 위치가 나오잖아요.
네.
기사들 많이 <laughs> 있는 데가 콜 많이 나오는 지역이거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어차피 도보로 이동 가능하니까 콜 좀 보면서 이동하다가 없으면 또 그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갖고요.
네. 네네. 네.
저는 저기 정자역이나 뭐 서현역 쪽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아, 용인에서 조금 가까운데 좀 번화가로.
여기. 네, 네.
대리기사 칠 년차 병선 씨만의 노하우 첫 번째, 앱을 최대한 활용하라.
저야 뭐 이쪽 지리를 잘 알지만 잘 모르는 동네에 갈 수도 있잖아요.
네.
대리하다 보면 어디로 가야 될지 막막할 때 요거 켜보면 어, 기사님들이 여기 있으니까 아, 그러면 이쪽에 가면 뭐 이동수단이 있거나 무조건 콜, 콜이 많이 나오는 데겠구나 <laughs> 생각이 들죠.
네. 어.
예.
기사들이 몰려있는 곳으로 이동하며 콜을 계속 확인하던 병선 씨. 과연 그의 예상대로 콜을 잡을 수 있을까?
지금 콜 하나 잡았거든요.
네.
예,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네네.
네.
예상 적중! 그의 노하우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고객님.
여기 앞인가요?
네네, 예, 이 근처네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카카오 김병선 기사입니다. 예.
혹시 촬영, 아, 저 촬- 촬영 조금 해도 될까요?
네, 거기.
아, 촬영 좀 그런데.
아, 예. 기사님 그러면은 가서 만나시는 걸로 하시고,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네네.
여기 바로 우회전해서.
잘 그 운행하셨나요?
아, 예. 다 마무리했습니다.
어떻게 또 콜은 또 많이 잡히나요?
아, 지금 현재 여기 아파트 단지라 <laughs> 근처에 콜이 없고요.
네. 네.
버스 타고 좀 번화가 쪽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아파트 단지에서 나와 다시 번화가로 들어섰다.
아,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이렇게 기사 일을 하다가 뭐 새벽 한 시가 됐어요.
네.
그럴 때 어떻게 집에 가요?
대리 셔틀이라고 이제 대리기사들만 태우고 다니는 차들이 있거든요.
네. 아, 네.
승합차 같은 거.
네. 기사님들이 사는 곳이 다 다른데 셔틀버스가 그럼 다 태워다 주는 건가요?
네. 어플이 있어갖고요.
아, 네네네.
이렇게 여기 보면 뭐 검단 해갖고 여기 노선이 많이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이렇게 다니는 게 그렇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노, 다니는 노선도가 이렇게 딱 나옵니다.
네네네. 네네네. 아, 얘네들은 그러면은 뭐 언제 오는지도 다 나오는 거예요?
근데 네네, 이게 버스가 그 차량 번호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까지 요즘엔 다 보입니다.
네. 오늘 혹시 몇 시까지인가요?
내일은 일정이 없어갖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정으로 불러주시는 분들이 좀 계셔갖고 이렇게 뭐, 네, 예약이랑 좀 있어갖고요.
네. 어머. 네. 어, 이거 캘린더네요?
내일은 아침에 예약이 없어서 <laughs> 일단 콜 나오는 때까지 하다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아, 네. 어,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는 건가요, 지금은?
아, 예, 지금 콜이 여기가 지금 보니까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좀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제가 원하는 착지가 아니어갖고요.
네. 네.
여기 카페거리 쪽에서 나올 것 같으니까 조금 축구에서 커피 한 잔 먹으면서 따뜻하게 좀 대기 좀 하면서 콜 좀 보려고요.
네. 아.
대리기사 칠 년차 병선 씨만의 노하우 두 번째, 체력 분배를 위해 돈을 써라.
초보 때는 이렇게 단 뭐 몇천 원 아까워갖고 길에서 계속 추워갖고 서 있었는데 요즘에 저가 커피 매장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laughs> 예, 그래갖고 그런 데 가면서 이제 아메리카노 한 잔 먹으면서 몸도 녹이고 <laughs> 따뜻하게 이제 콜도 쫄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네.
그렇게 많이 하는 편입니다, 추우면요.
카드를 출구 안에 넣어주세요.
따뜻한 음료로 얼었던 몸을 녹이며 콜을 기다리는 것. 이것이야말로 체력을 아끼는 그만의 비법이라고.
어, 지금보다 조금만 늦어지면은 카페 매장 영업 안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세요?
저희한테 롯데리아랑 맥도날드가 있습니다.
아, <laughs> 콜을 받는 노하우 같은 것도 따로 있나요?
예, 저는 집에는 웬만하면 한 시까지, 늦어도 두 시까지는 들어가는 거 목표로 하기 때문에 장거리도 좋아하긴 하는데요.
네.
좀 시- 늦어진 시간대는 그냥 뭐 수원이나 뭐 분당이나 용인 쪽 들어오는 콜을 좀 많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대리기사 칠 년차 병선 씨만의 노하우 세 번째, 내 동선에 맞는 콜을 잡아라.
그러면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집이랑 가까운 콜 위주로 받는 거네요?
네, 한 번에 오면 좋은데 그럴 수는 없으니까요. 만약에 강남에서 이렇게 콜을 쪼고 있다가 용인 한 번에 들어오면 좋은데 그건 힘드니까 분당이라도 좀 그냥 적당한 가격이다 생각하면 분당 한 번 왔다가 또 분당에서 또 용인 바로 못 오고 만약에 수원 쪽으로라도 가는 콜 있으면 다시 수원 한 번 갔다가 예, 거기서 이제 또 용인 들어오는 거 <laughs> 자꾸 그렇습니다.
아, 아, 네, 네. 집, 그러면은 시간이 갈수록 집 근처로, 집 근처에서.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노하우 없을 때 조금 에피, 조금 겪었던 사례 같은 것도 있나요?
그때 당시에는 초보 때는 어, 가격 좋다 하고 잡고 갔는데 신철원을 갔거든요.
철원이요?
네네.
강원도 철원이요?
네네.
어허, 그 가격이 얼마였길래
의정부에서 갔는데 어, 오만 원 주길래 어, 네.
오만 원이요? 철원에요?
<laughs> 네.
어,
터미널에서 <laughs> 아침에 버스 다닐 때까지 기다리다가 예, 울면서 있다가 다시는 안 오겠다 <laughs> 생각 들고 아침에 첫차 타고 이제 <laughs> 집에 간 적이 있습니다.
어, 아, 돌아오는 버스비도 또 만만치 않으셨을 텐데요.
그러면서 뭐 이제 배운 거죠. <laughs>
어느덧 오후 열한 시 삼십 분, 콜이 잡히지 않자 초조해진 마음에 밖으로 나온 병선 씨. 이제 다시 발로 뛸 시간이다.
아, 저희 이제 둘째 애가 이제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하고 나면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이제 고성 쪽에 이제 뭐 집을 뭐 전세나 뭐 살 돈은 <laughs> 없으니까요. 뭐 조그만 뭐 방 하나짜리 하나 얻어놓고 한 달에 한 보름 정도는 수도권 와서 대리를 또 열심히 하고 이제 십오 일은 그쪽으로 가서 이제 쉬면서 천천히 뭐 밭일 같은 거 하면서 <laughs> 조용히 있고 싶습니다.
대리기사로 살아가며 만나게 되는 수많은 사람들 속에 자신의 삶의 가치를 다시 써내려가고 있는 병선 씨. 끝없는 도전과 성실함으로 빛나는 그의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